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시간이 기본 강의 배우고 바로 이제 문제 풀어서 뭐 그동안 공부도 철저히 못했을 것 같고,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는 그런 순환을 이제 갖도록 했고, 우리 시험 스물다섯 문제 중에 한 나머지 한 스물두 문제 정도는 쉽게 풀 수 있고, 세 문제 정도가 굉장히 어려워서 그것이 이제 당락을 좌우하는 거니까 모의고사 수준은 그렇게 어렵게 나왔을 때 이 세 문제 정도 수준, 그것대로 좀 어렵게 출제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뭐 쉬운 거야. 뭐 여러분들이 뭐 계속 공부도 했고 뭐 기출문제집도 보고 오엑스도 보고 해서 그런 것도 풀어보는 거야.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고, 좀 지문 하나하나 좀 약간 생각도 좀 해봐야 되고, 어, 복합적인 지식을 요구하는 그런 지문들을 만들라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교과서 순서대로 해가지고 배열을 해서 이제 시험 문제를 이제 내는데, 그러니 어쩌라는 거예요? 여기 점수 연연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여기 점수가 뭐 오십 점을 맞아도 상관없어요. 실제 시험장에서 백 점을 맞는 게 중요한 거니까 여기 점수에 연연하지 말고, 그 대신 틀렸던 거는 왜 틀렸는 것까지, 그 주변까지 정확하게 이제 이해를 해가지고 복습해서 이제 완전한 지식을 갖추는 그런 기회로 삼으시고, 계속 말씀드린다면 점수에 연연하지 마시고 틀렸던 거 확실하게 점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 회 일 번 문제부터 보면은 국제법 용어, 어, 즉 동양에서는 국제법이라고 부르고 영미권, 어, 그 서양에서는 international law라고 부르는데, 이런 용어가 어떻게 형성됐느냐. 먼저 일 번, 어, 십육 세기에 비토리아라는 분이 로마 시대 때 만민법인 ius gentium을 국제법이라는 이름으로 사용하기 시작했다가 십칠 세기에 주치라는 분이 ius gentium 가운데다가 사이 간자, 즉 국제법 주체 사이를 규율하는 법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inter라는 말을 삽입해서 ius inter gentes라는 용어를 십칠 세기 서양에서는 국제법이라는 용어로 사용했어요. 일 번 지문 맞는 것이고, 그러다가 지금 쓰고 있는 international law라는 명칭은 십팔 세기 제레미 벤담이 명명한 것이죠. 제레미 벤담은 나중에 하다시피 국제법의 성문화, 이걸 주창했던 사람이기도 해요. 그 다음 세 번째, 동양에서의 국제법 용어의 기원은 중국에서 쓰던 만국공법이라는 용어인데, 이 만국공법이라는 건 휘튼이 국제법의 요소라는 책을 쓴 걸 중국에 머물던 선교사 마틴이 만국공법으로 이제 번역을 했어요. 그래서 거꾸로 되어 있죠. 어떻게 외우라고요? 만국공법에 마가 있고 마틴의 마가 있으니까 마틴이 만국공법으로 번역했다, 이렇게 기억하라라 그랬어요. 그래서 세 번째가 이제 틀린 것이겠고, 네 번째, 동양에서 국제법이라는 단어는 일본학자 미쓰쿠리 린쇼가 최초로 명명한 것이다. 그래서 삼 번이 틀린 지문이 되겠고, 그 다음 두 번째, 현대 국제법의 특성으로 볼 수 없는 것으로 이제 이루어진 것을 골라봐라. 자, 기역번 가보시면은 전통 국제법은 천육백사십팔 년도 웨스트팔리아 체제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전에는 로마 교황을 정점으로 한 단일 체제였다가 삼십 년 전쟁 이후에 민족 중심의 국가가 탄생해가지고 그렇게 삼십 년 전쟁 후 민족 국가들 사이에서는 나는 천주교를 믿고 너는 기독교를 믿고 서로서로 상관없이 공존하자라는 공존의 법, 개인주의적 법체계, 이것이 전통국제법의 특징이었죠. 이에 비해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현대국제법은 공동선을 달성하기 위한 협력의 법체계죠. 그러니 기역번에 있는 수평주의와 호의주의에 근거한 공존의 법체계라고 하는 거는 전통국제법의 특징이지 현대국제법의 특징이 아니겠어요. 그래서 기역번 틀린 것이겠고, 그 다음에 니은번, 사실 이런 건 좋은 문제가 아니에요. 지문을 읽을 때 그 안을 철저하게 읽으라는 차-, 취지에서 낸 건데, 전통국제법 시절에서는 인권 문제, 경제 문제, 환경 문제 이런 것들이 국내법이 규율하는 국내 문제였었다가 현대국제법에 와서는 국제법이 규율하는 국제 문제화 된 건 맞는데 점점 국제법이 규율하는 대상 범위가 넓어지고 있어요. 넓어지고 있지만 국가가 존재하는 한 절대 없어지지 않는 순수한 국내 문제 세 가지가 있죠. 그 첫 번째가 뭐죠? 그 나라에서 누가 조약을 체결할지, 조약 체결권자, 그다음에 국제법을 받아들일 때 수용이론을 따를지 변형이론을 따를지 집행이론을 따를지, 그 다음에 한 나라의 정치 형태, 즉 정부 형태, 이 세 가지만큼은 아무리 국제법이 발달해도 순수하게 국내법이 규율하는 전속적인 국내 문제예요. 그래서 정부 형태, 이 부분이 틀렸죠. 나머지는 현대국제법의 규율 대상으로 한 건 맞지만, 그래서 여기서 함께 암기하실 게 전속적인 국내 문제 세 가지, 그거를 암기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그 다음 디귿번, 현대국제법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죠. 강행규범이라는 게 이제 도입됐다라는 거예요. 즉 전통국제법 시절에서는 국제법의 어, 성질이 임의법규였어요. 임의법규라는 건 국제법이 있다 하더라도 국가 간의 합의를 통해 얼마든지 어길 수 있는 것이 전통국제법이었는데, 현대국제법에 와서 아무리 국가들이 합의해도 어길 수 없는 공동의 가치, 이것을 강행규범화 해가지고 이거는 국가들의 합의로도 어길 수가 없는 거죠. 현대국제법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고, 그래서 이건 맞는 것이겠고, 그 다음 리을번, 국가의 형사책임을 도입하려는 시도가 있었어요. 즉 우리 아이엘씨 국제법위원회가 국가책임 초안을 이천일 년도에 채택을 했는데 천구백팔십 년도에 잠정 초안이 나온 바가 있어요. 거기서 국가의 형사책임을 도입하려는 시도가 있기는 있었으나 이천일 년도 최종 초안에서 개인의 형사책임과 구별되게 국가의 형사책임을 인정하는 거, 이거는 도입 시도만 있었지 성공하진 못했어요. 그래서 리을번도 틀린 것이고, 그 다음 미음번, 전통 국제법에서는 여러분이나 저 같은 개인들은 국제법의 객체지 국제법의 주체가 아니었었는데 현대국제법에 와서는 개인도 제한적인 범위 내에서는 국제법의 직접적인 주체 내지 수범자로 이제 인정받고 있는 겁니다. 에, 그래서, 어, 현대 국제법의 특성으로 틀린 것이 기역번, 니은번, 리을번이겠으니까 그걸 고르시면 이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 다음 삼 번 보시면은 다음 국제법과 구별되는 개념에 대한 설명으로 이제 잘못된 것은, 그럼 삼 번 문제 읽으신 다음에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뭐여야 돼요? 국제법의 특성은 네 가지가 있는데 국제적 인격체 간에 공통적으로 시행되면서 동의성과 분권성을 가지면서 법적 구속력을 가지는 거, 이것이 국제법이에요. 그럼 국제법이 아닌 것들이 뭐였죠? 국제적 인격체 간을 규율해야 되는데 world law라고 하는 거, 즉 세계법이라고 하는 거는 뭐 가상의 개념이기는 하죠. 전 지구가 하나의 국가로 통일되면 그때 지구라는 공간을 규율하는 법을 세계법이라고 부르자라고 하는 가상의 개념이다 보니까 국제적 인격체간을 규율하는 법이 아니니까 이건 우리가 공부하는 국제법이 아니겠고, 공통적으로 시행돼야 국제법이 되니까 한 국가 내에서만 적용되는 국내법, 이런 것들은 국제법이 아니겠고요. 국제법은 동의, 대등한 자들 사이에 어떠한 내용의 국제법을 나눌지가 권력이 나눠져 있어요. 이것이 국제법의 특성이니까 이것과 반대되는 것이 초국가법이죠. 초국가법이라는 건 국가들의 상위에 서 가지고 국가들을 규율하면서 그 국가의 국민에 대해서도 직접 효력성이 있는 거, 즉 한마디로 우월성과 직접성이 있는 거, 이걸 초국가법이라고 하는데 유일한 예가 뭐예요? 유럽 공동체법 같은 것들이 이러하죠. 그 다음에 법적 구속력이 있어야 하는 거니까 법적 구속력이 없는 것들을 이제 신사협정이라고 하면서 이런 것들은 국제법이라고 보지 않는 것들이에요. 그러면 이런 국제법과 이런 국제법이 아닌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골라봐라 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일 번 보시면은 국제법은 초국가법이라고 할 수 있다? 틀렸어요. 국제법은 초국가법이 아니라 동의성과 분권성을 특징으로 하는 것이고, 그래서 두 번째가 맞는 거죠. 국제법은 동의성과 분권성을 특징으로 한다. 그 다음 세 번째, 국제사법이라고 하는 게 뭐죠? 개인과 개인 사이에 외국적 요소가 있는 분쟁이 생겼을 때 미국법을 적용할지 한국법을 적용할지 이걸 결정해 놓은 국내법을 국제사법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건 국내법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 어, 네 번째, 초국내법이라는 단어는 제섭이라는 분이 명명한 것으로서 여기가 한국인데, 어, 한국 영토 밖에 있는 상황을 규율하는 법을 초국내법이라고 불러요. 이 초국내법에는 우리가 공부하는 국제법도 존재하고 그 다음에 국제사법, 국내법인 국제사법 이런 것들도 초국내법에 이제 포함되는 것이죠. 그래서 초국내법이라는 건 국제법보다 더 위에 있는 개념이야. 이걸 아우르는 개념인데, 그래서 제섭이라는 분이 이제 명명한 것이다. 아, 그래서 여기서 틀린 것은 자, 일 번이 되겠습니다.